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 고춘자 선생님 제자 여기 일산이고요. 성속동에 거주하고 제자 변상녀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이렇게 또 유튜브를 처음 찍게 됐는데, 네, 항상 제가 처음에 찍을 때 좀 소개를 좀 부탁드려요.
네, <laughs> 네, 떨리네요, 저. 네, 네네.
우리 법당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네. 저희 전화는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.
네. 네.
뭐 제자분들마다 다 조금씩 다를 거예요. 처음에 어머님이 이렇게 안장시켜줬고, 제가 추가한 거는 여기 동자 다리가 너무 이제 많이 생기다 보니까 처음에 저쪽에 안장돼 있다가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하고, 이제 뭐 가끔가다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, 장모님들도 뭐 심심하실까봐 <laughs> 저런 것도 가끔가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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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또 궁금한 게 이제 할아버지, 할머니하고 대표적인 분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네. 네네. 네네.
뭐 동자분도 계시고 선녀분도 계시고 그분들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.
네네. 네. 저 뭐 대충 제가 거의 할아버님이 주장 앞쪽으로 나와 계시고, 예, 할머님도 도와주시고, 그리고 저희 동자도 똑똑하거든요.
아, 네네. 네네네.
<laughs> 제가 맨 처음에 너무 몰라가지고 우리 동자가 많이 삐져가지고 <laughs> 요즘에 많이 달래고 삐진 말도 안 해요. 안 나오지도 않고. 그래서 이제 많이 달래고 또 뭐 먹을 거 있고 좀 상한 음식 같은 거 올렸다가 요구르트, 제가 요구르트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
어, 네네.
그래서 요구르트 같은 거 올려갖고 저 먹고 싶어갖고 내린 날 못 내리게 하고 그러면 다른 거 사다 줄게 이렇게 해서 교환해서 내려서 먹고 <laughs> 어디 빌면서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요구르트 같은 경우는 많이 뭐 주위에서도 사서도 올려주시고 <laughs> 하루날 이렇게 해서 간간히 뭐 어르신들 것도 하나씩 챙겨드리고 심심하실까봐 <laughs> 네, 뭐 잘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좋아는 하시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
제가 그 당시에 이제 신쿡 당시에 촬영을 했었는데 얼핏 지금 기억나기로 그 동자님이 그 별상동자 맞으시죠?
네네, 네, 네네네, 네.
어떻게 별상동자님이 주로 하시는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점상 볼, 손님들 오시면 점 볼 때는 저는 거의 뭐 동자가 얘기는 안 해주고요.
네. 아,
가끔가다 한번 그 손님 오는 사람 따라서 갑자기 막 나와가지고 삐져가지고 뭐 깍깍깍 달라 그래가지고 받은 적도 있었고 <laughs> 짓궂어요.
네네네. 네네.
<laughs> 많이.
장난이 좀 심하시네요.
예, 짓궂고 뭐 기도할 때 와가지고 간지럼도 많이 태우고 <laughs> 막 그럴 때, 아, 맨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간지러운 줄 알고 머리 긁고 이랬는데 다 나 와서 노는 거야 이렇게 표식 주는 것 같고.
네. 아, 동자님이.
예, 예. 막 요즘에도 하고 이러면 엄청 간지러워. 옛날에 요 주위에서 요렇게만 하다 요즘에 막 엄청 막 간지럽고 이래서 가만 좀 있자. <laughs> 제발 좀 기도할 때 좀 잡념 좀 버리자 이러고 있는데도 와서 장난을 많이 치네요.
그러면 주로 이제 손님분이 오셨을 때 이제 점사를 봐주시는 분은 뭐 할아버지 아니면 할머니.
네, 네네, 네. 할머니 그렇게 봐주시고.
네.
네.
다시 한번 이렇게 모시고 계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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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굉장히 깔끔하네요, 분위기가.
네.
선생님, 돌발 질문인데요.
네.
혹시 예전에 우리 그 선생님 고춘자가 간다는 프로 혹시 보신 적 있어요?
예, 몇 번 봤어요.
혹시 갑자기 이렇게 막 들이닥치는 거.
네.
그래서 제가 지금 질문 드린 요점 뭐냐면, 선생님께서는 고춘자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게 있잖아요.
네.
아침 기도, 그다음에 자시 기도.
자시기도, 예.
기도는 무조건 들어가서 본인 전환에 항상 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얘기하시는데,
네, 전환기도 항상 중시해요. 예. 네. 기도뿐만 아니고 어머니가,
우리 제자님은 어떻게 혹시 기도를 좀 시간에 맞춰서 잘 하고 계시는지.
예, 저 시간은 꼬박 맞춰서 하려는데, 이 기도 시간이 뭐 1시간, 2시간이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, 예.
정말 기도가 안 될 때, 정말 있을 땐 1시간도 있을 때 있고, 정말 거짓말 안 치고, 정말 기도 들어왔는데 잡생각, 엄마 생각 안 해야 되는데 생각이 너무 나니까 진짜 10분 만에 끝날 때도 있고, 그러면 마음이 안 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제 시간에 들어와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들어오기 전에 청결하게 해서 들어오고, 항상 어머니 전화 말씀드리게 전화 깨끗이 해야 되는 것도 물론 당연한 거고, 화장실, 현관, 주방 이 세 군데를 항상 깨끗이 하라고 강조를 많이 하시거든요. 많이 노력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머니 보시면 성은 안 차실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노력은 많이 하고 있어요.
화장실, 주방, 현관까지.
예, 현관, 예, 예, 거기 깨끗해야 된다고 항상. 물론 거실 이런 데도 깨끗해야지만 이 세 군데는 특히 더 깨끗하고 그래야 된다고 말씀하시죠. 전화는 물론 기본이고요. <laughs>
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, 사실은 아까 이제 동장님은 직접 이제 점사를 안 봐주신다고 그냥 가끔 가다가 나오신다고 하셨는데, 그럼 주로 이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께서 점사를 봐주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말씀하세요. 네네. 가끔가다 이제, 예, 하시고, 예. 네. 네네.
그러면 그 어르신들이 이제 주로 딱 짚어주시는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뭐 어떤, 보통 손님이 들어오시면 손님분들이 이제 어떤 것 때문에 궁금해서 왔을 수도 있긴 하지만 딱 봤을 때 뭔가 하나 일러주고 싶은 뭐 말씀들이 있으시잖아요.
네네. 네네.
주로 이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는지.
저는 뭐 이렇게 오시면 생기를 적잖아요.
네. 네.
그 전에 이제 뭐 딱 해갖고 뭐가 보이고 이런 거보다 저는 느낌에 가끔가다 저는 그거를 가끔가다 말씀을 잘 해주시거든요. 또 몸 관리는 하고 있냐고, 아, 어디 아픈 데 없어요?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. 그러면 그거는 거의 진짜 100%는 다 아니어도 80%, 90% 정도까지는 맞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. 그거는 그냥 적전에 안 좋으시네 이렇게 말씀드리고, 나머지 이제 생기 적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쭤보고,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저는 그 손님 중에 좀 많이 봤던 게 시험운이나 이런 거를 많이 보시는데 아직 예.
아, 시험은.
근데 아직 결과를 못 받아보셔서 한 분밖에 못 받았거든요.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시험이 다 연기되고 이래서, 예, 그래서
네. 아, 지금 국가고시 자체도 지금 다 연기된 건가요?
아직 결과를 못 본 거예요. 그럼요. 예, 그러니까 3월 달에 볼 거를 한 게 연기되고 이래서 그래서 그게 미스가 난 거였지 아직 그러니까 결과를 본 건 아니에요.
와.
그래서 한 분은 결과가 나와서 예측대로 이제 맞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나오고 저는 그냥 거의 어디 이게 특정해서 너 아니야 이런 게 아니고 어디가 뭐 머리가 아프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픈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거를 간혹가다 이렇게 찍어주시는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.